주님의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까지 해서 예수님을 만나다라는 주제로 이 하나님 말씀을 함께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베드로와 제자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읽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회복되고 우리의 사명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난주일에 우리는 부활주일을 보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는 대속의 죽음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있나요? 우리를 위하여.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선함과 착함과 의로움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위하여, 우리 자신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은 대단히 무겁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죽음을 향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고난이 지금 무엇을 보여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확실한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으나 사흘 만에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보이셨고 제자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다시 갈릴리의 바다에서 제자들에게 다시 보이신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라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보이신 것이에요. 그 후에 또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보이신 것입니다. 디베라 호수는 갈릴리 호수의 다른 이름입니다. 이미 제자들에게 보이셨는데 다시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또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보이신 것이에요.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신 주님은 거듭해서 제자들에게 보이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주님의 이 부활하심, 이 부활의 확실성을 제자들이 믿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확실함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향품을 가지고 무덤을 찾아온 여인에게 먼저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내 보이셨어요. 그때 제자들은 실망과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기만 하면 주님께서 대단한 일을 행하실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면 그들도, 주님을 따랐던 그들도 높은 자리를 안고자 하는 이런 마음, 이런 기대가 제자들에게 있었던 것이요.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는데 위대한 일은 고사하고 주님은 고난을 당하셨고 모욕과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만 것이에요. 제자들의 이런 기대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이런 실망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들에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초를 당하시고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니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붙잡히는 날에는 큰 해를 당할 것이다. 이런 마음, 이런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라 소리쳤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대제사장, 예수님을 신문하고 고발했던 그 사람들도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로마 군인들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따랐던 자신들의 이런 정체가 드러나면 붙잡히는 날에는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 라는 생각, 이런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두려움 속에서 제자들은 숨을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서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서 함께 그냥 모여 있을 뿐이었어요. 그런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신 것이에요. 제자들 중에 도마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 마침 없었어요. 의심 많았던 도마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다시 살아나신 것을 자신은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주님의 몸에 있는 못자국, 손에 있는 몸에 있는 창자국, 손에 있는 못자국을 다 만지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 이것을 보고 믿도록 하시는 것이요. 확실하게 부활의 이 신앙, 이 믿음을 갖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한 번 보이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다시 그 후에 또 제자들에게 주님 자신을 나타내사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주님을 다시 보이신 것입니다. 부활의 이 확실함을 제자들이 믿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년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사람의 이런 감각은 무뎌집니다. 점차 그 감격과 감동도 식어져 갑니다. 고난주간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2000년 전에 일어난 일, 성경에 기록된 사건으로만 우리는 부활과 십자가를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매년 돌아오는 이 반복되는 기념일 정도로 생각하거나 그냥 지나치는 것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이요. 우리의 굳어진 마음, 무뎌진 마음을 다시 붙들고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 안으로 감격하고 걷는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새롭게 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 때에 먹고 마시고 입고 이것이 삶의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죽기 전에 우리가 원하는 것 다 하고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사람들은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매년 부활절을 보내면서 우리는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부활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이 소망, 이 믿음을 확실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보이셨는데 또다시 제자들에게 보이셨어요. 거기에는 주님의 부활을 확실하게 믿는 그 믿도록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한 가지 중요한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제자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특별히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님 한 사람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 호수 있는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다른 제자는 물론이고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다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시대 아주 유명한 사회학자고 경제학자인 제러미 리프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시대마다 중요하게 여겨야 할 이 가치가 다 바뀌고 있다고 그렇게 보았습니다. 이전 시대에 사람들은 발전하고 날마다 성장하고 이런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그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는 효용성이었어요. 적은 시간 또 적은 비용을 투자해서 최고의 이윤과 이 결과를 얻어내는 것, 이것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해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를 지나면서 어떻게 되었냐면 이 지구의 생태계가 병들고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자원이 고갈하고 말았습니다. 지구만 그런 것이 아니죠. 성장과 성공이라는 이 리듬에 맞춰서 거기에 적응하며 애쓰며 살아가다 보니 사람들도 병들기 시작했습니다. 피로와 정신적인 어떤 우울증과 이런 것에 지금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아진 겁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잃고 건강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위기에 처한 것이요. 이렇게 변한 지금의 위기의 시대 가운데 더 중요하고 필요로 하는 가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회복력입니다. 특별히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위기의 시대를 보냈습니다. 개인이든 사회이든 그 회복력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전염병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보내는 아픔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감염이 되더라도 신체적으로 회복력이 강한 사람은 큰 어려움 없이 지나가게 된 것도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터와 경제적인 타격도 매우 컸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한동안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사실 이 말 자체가 모순이죠. 플러스가 되어야 성장인데 마이너스니 사실상 후퇴를 한 것입니다. 세계나 국가뿐만 아니라 개인과 가정에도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교우들 가정을 심방하면서 코로나로 인해서 몇십 년 동안 일했던 그 일을 그만두신 경우들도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폐업을 하거나 직장을 잃기도 했습니다. 이런 위기의 시대를 지나면서 이전과는 다른 가치가 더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회복하는 능력인 것입니다. 회복력이 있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느냐, 이 위기를 견디고 극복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그 힘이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가치로 생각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분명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호수로 갔어요. 제자들 중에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던 어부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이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다른 복음서를 보면 제자들이 단지 막 실망해서 실족을 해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이제 이전의 상태 갈릴리로 돌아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2절과 마태복음 28장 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요. 고난을 당하시기 전에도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먼저 보이실 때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갈릴리로 내려가라. 거기에서 기다리라. 거기서 만나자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거기서 기다리라. 거기서 나를 만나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다시 만나기를 원하셨던 걸까요? 갈릴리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곳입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제자로 부름을 받았던 곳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곳에서 베드로와 제자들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살이의 분주함 때문에, 코로나19 때문에, 나태함 때문에, 현실에 안주하는 이런 마음 때문에 믿음의 열심이 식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예배와 기도 생활을 잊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교회로는 전도와 선교, 구역 모임, 교회 사역들이 그동안 약화되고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다음 세대, 청년 세대, 자녀 세대로 신앙을 이어주는 이 헌신이 약화되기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다시 회복되기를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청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갈릴리로 내려갔습니다. 성경을 보면 모든 제자가 거기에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7명의 제자, 7명 정도가 함께 거기 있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제 갈릴리로 갔는데 거기에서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내가 거기서 너희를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베드로가 지금 보인 행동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21장 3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지금 베드로가 뭘 하고 있습니까? 갈릴리에 가서 내가 너희를 다시 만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갈릴리에 가서 지금 베드로는 뭘 하고 있냐면 나는 물고기로 잡으러 가겠다 배에 올랐어요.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는 것이에요. 베드로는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베드로는 보았어요. 너무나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보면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그 한편에는 자신에 대한 이런 실망과 상처가 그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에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지만 베드로 자신은 제자로서의 어떤 자격, 가능성이 그에게는 전혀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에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고난당하시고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예고를 하셨어요. 그때 가만히 있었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베드로는 호언장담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떠날지라도 나는 결코 그러지 아니할 겁니다. 확신에 차서 말했어요. 이런 베드로가 예수님께서는 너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주님께서 예고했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베드로가 보인 반응은 이랬습니다. 펄쩍 뛰면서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죽더라도 예수님 부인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확신에 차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바로 몇 시간 뒤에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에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을 멀찍이 따라가서 대제사장 집들 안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다. 베드로를 알아본 이 여종의 말에 주님을 나는 모릅니다. 예수를 나는 모릅니다. 예수와 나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베드로는 부인하게 됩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렇게 부인한 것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관계없다. 자신의 이 관계를 확실하게 선긋기 위해서 저주하는 말까지, 예수님을 저주하는 말까지 베드로는 쏟아냈던 것입니다. 그러자 닭이 울었어요. 예수님이 예고하신 대로 그 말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입니다. 이 일이 생각나서 베드로는 통곡을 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날 밤에 베드로는 자신의 끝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과 다른 제자들 앞에서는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자신은 분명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따를 것입니다. 주님을 부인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이 와도 나는 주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이렇게 확신했는데 자기의 확신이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따랐던 자기의 열심도 무너졌습니다. 멀찍이 숨어서 주님 뒤를 따랐습니다. 베드로는 그날 자신의 끝, 자신의 한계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은 자신을 제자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놀랍고 기쁜 일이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자신의 끝을 보았던 것입니다. 해가 닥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자기 확신, 자기 열심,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만 것이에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했을 뿐만 아니라 저주까지 했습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는 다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이 사실 자체를 스스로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지만 베드로 자신은 더 이상 주님의 제자로서는 자격이 없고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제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하고 배에 올랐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덩달아 같이 배에 올랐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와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주님이 잡히실 때에 그 사람들은 멀찍이라도 따라가지 않았고 이미 예수님이 잡히시자 버리고 다 도망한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와 함께 배에 탔고 물고기를 잡겠다고 갈릴리로 갔습니다. 그런데 밤이 새도록 아무것도 잡지를 못했어요. 애를 썼지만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날이 새고 아침이 왔는데 저 바닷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인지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제자들이 그 말을 따라서 그 말씀을 따랐더니 그물이 끌어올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제자들에게 뭘 생각나게 했을까요? 베드로와 제자들이 주님을 처음 만났던 날이었습니다. 똑같은 일, 그 상황이 그들 가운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아, 저기 서 계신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다시 알게 된 것이요. 베드로는 급하게 배에서 뛰어내려 해안으로 옵니다. 다른 제자들도 작은 배를 타고 그물을 끌고 예수님께로 옵니다. 예수님은 처음 제자를 부르셨던 그곳에서 다시 제자를 부르신 것이요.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다시 제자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바둑에는 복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대와 바둑을 두었는데 그 게임에서 지고 말았어요. 프로 선수들은 그 경기를 혼자 다시금 해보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 아마추어들은 기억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프로 선수들은 자신이 놓은 이 수와 상대방이 놓은 수를 다 기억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혼자 한 수 한 수 바둑돌을 놓으면서 어디에서 잘못되었는지를 살피면서 새롭게 익히는 것입니다. 다음 경기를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실 때 제자로서는 그들은 다 주님을 따르는 것에 실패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오셔서 처음 그들을 부르신 그 자리에서 다시 제자로 주님의 부름을 받을 수 있도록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 은혜를 그들 가운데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세상의 논리는 어떻습니까? 한 번 배신한 자는 다시 배신하게 되어 있어. 결정적인 실패는 반복하게 되어 있어. 다시 부르지 않아요. 다시 선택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가능성 있는 다른 사람을 찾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부르신 것입니다. 배신했고 실패했던 베드로와 제자를 다시 찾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시작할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황소머리라고 하는 이 조각 작품이 있는데요. 그 예술성과 이 독창성 때문에 경매시장에서 큰 금액으로 평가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이 작품은 뭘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까?
자전거 안장과 핸들입니다. 1943년 어느 날이었습니다. 피카소는 길을 가다가 완전히 낡아져서 버려진 자전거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고철 덩어리로 버려진 것입니다. 그리고 안장과 핸들을 떼어 가져왔습니다. 그 안장 위에 핸들을 거꾸로 붙이고 황소머리라고 하는 이 작품을 만든 것입니다. 이 작품은 후에는 위대한 예술품으로 그 가치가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하찮게 버려졌습니다. 낡고 추하게 되어버렸어요. 고철 덩어리 쓰레기처럼 버려진 것입니다. 그런데 피카소라고 하는 이 예술가의 손에 의해서 전혀 다른 가치를 가진 이 작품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들의 바닥을 보았습니다. 자신들의 끝을 경험한 것입니다. 제자라고 예수님과 함께 했는데 배신하고 도망했습니다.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했습니다. 스스로 나의 끝을 경험한 것이요. 내게는 자격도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낡고 쓸모없고 버려져야 할 존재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님은 다시 은혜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들을 바꾸시고 변화시키셔서 결국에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교회를 위한 사도로 그들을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운 생선과 떡으로 제자들을, 그들과 아침 식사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물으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을 사랑하느냐? 라는 물음이었습니다. 15절, 16절, 17절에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물으세요. 여기서 사용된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아가페라는 단어도 있고 필레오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헬라어의 사랑이라는 이 단어는 여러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아가페는 보통 무조건적인 어떤 신적인 사랑을 뜻하기도 합니다. 필레오는 사람들 사이의 동료나 우정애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많은 부분에서는 구별 없이 이 사랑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물으셨는데 베드로는 필레오적 사랑으로 대답했다. 우리가 이렇게 구분을 가지고 생각하기보다는 맥락에서 주님께서 왜 이렇게 물으셨는지를 우리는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물음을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이에요. 베드로에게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그 마음을 메고 있는 무거운 짐과 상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날 베드로는 통곡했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지만 이 일은 베드로 자신의 그 끝을 경험했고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의 무거운 짐이었고 상처였던 것입니다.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저주했습니다. 베드로의 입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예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세 번 고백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가장 아리고 아픈 그 마음의 짐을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려놓고 이제 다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그 마음의 상처와 짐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 상처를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 물음은 제자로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양을 치고 먹이는 이 중요한 사명을 그에게 맡기셨어요. 예수님의 사람들, 성도들을 돌보고 교회를 세우는, 먹이고 목양하는 사명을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제자가 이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감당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맡기시면서 주님께서 물으신 것은 한 가지였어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대답이었습니다. 능력이나 지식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필요하고 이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사랑만이 답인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회복돼야 할 것은 바로 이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베드로는 실패했어요. 그 실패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용기가 없어서요? 의지가 약해서입니까? 실력이 없어서입니까? 아니라고 얘기하세요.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이기느니라. 엄마가 자녀를 구하기 위해서 불 속이나 물 속에 뛰어 들어가는 일이 있기도 합니다. 용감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끝난 그곳에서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잡히시던 밤에 베드로는 용기, 호언장담, 자기 확신, 자기 의지가 다 꺾이고 말았어요. 나의 끝을 경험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다시 찾아가셔서 다시 베드로를 제자로 세우십니다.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은 한 가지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앞으로 베드로가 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위대한 일을 하고 세상이 놀랄 만한 계획을 하고 여기에 있지 않아요. 다른 것보다, 다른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작이고 이것이 결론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나의 끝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의 삶을 설명하는 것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나의 용기, 나의 결심, 나의 의지, 남들보다 더 잘하고 더 열심인 나, 이것으로 설명하려고 했어요. 나의 끝을 경험했기 때문에 값없이 주신 예수님의 은혜만이 베드로에게 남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격 없는 자에게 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러기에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사랑을 따라서 교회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베드로를 향한, 오늘 우리를 향한 부르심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끝을 만나셨습니까? 거기에서 예수님이 시작하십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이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사 나를 넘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